안녕하세요. 광양의 아들 유튜브 스타 광양맛집 일 분 컷의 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광양에서 가장 저렴한 중식당 광양 다압면에 위치한 신원반점입니다. 압도적인 맛에 궁극의 맛을 자랑하는 곳은 아닙니다. 하지만 착한 가격에 평균 이상의 맛과 엄청난 양, 여순광 지역에서 이 집 같은 집 찾기 힘들 거라 확신합니다. 사람 사는 내음 가득한 시골 가게, 짜장 삼천 원, 양은 일반 짜장의 일 점 오 배 이상이며 옛날식 짜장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겠습니다. 짬뽕 사천 원, 바지락과 야채의 시원한 국물이 일품입니다. 면이 정말 많으니 두 분이 나눠 드시거나 면을 먼저 건져 놓고 드시는 거 추천하겠습니다. 양 진짜 많습니다. 잡채밥 사천오백 원, 고기도 야채도 당면도 듬뿍 들어간 사천오백 원이라 하기엔 너무 고급스러운 요리 같았습니다. 오늘은 짬뽕 국물이 같이 나와 더 맛있게 먹었습니다. 볶음밥 사천오백 원, 살짝 기름지지만 고슬고슬 볶아진 고소한 밥알 참 괜찮습니다. 메뉴마다 엄청난 양, 적당한 퀄리티, 무엇보다 착한 가격, 수년째 가격 변동 없는 참 착한 집, 전남 광양 다압면 신원반점 이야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